자, 여러분 역전패하고 갑니다. 예, 설마 설마 했는데 이 설마가 또 실제가 되는군요. 예, 오늘 또 LG가 이겨가지고 다시 1위로 LG가 올라서고 한화이글스가 2위로 내려앉았습니다.
에휴, 또 바뀌었어요?
근데 다행히 또 롯데가 또 져서 뭐 <laughs> 그나마 다행인데, 근데 큰 걱정은 우리 불펜들이 지금 다 작살이 났어요.
아,
예, 우리 불펜들이 믿을 수 있는 불펜이 지금 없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 주말 3연전, LG와 주말 3연전을 어떻게 치를 수 있을까?
맞아요.
정말 걱정이 되네요. 이게 솔직히 얘기해서 LG한테 개박살을 나지 않으면 <laughs> 정말 다행인 거고, 뭐 1승 2패 할 수 있을까?
맞아.
2승 1패? 와, 씨. 와, LG한테 겁나 두들겨 맞아. 왜냐면 LG는 뒷심이 상당히 강한 팀인데 우리는 마무리가 다 작살이 났기 때문에 이 주말 LG와의 3연전을 과연 정상적으로 칠 수 있을까?
맞아, 맞아.
예. 정말 선발은 계속 꾸준히 잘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뭐 마무리가 다 작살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모르겠네요. 와, 진짜 너무 좀 너무 허탈하고, 좀 정말 빡치기도 하고, 예, 정말 화가 나기도 하고 좀 허탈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좀 여러 가지 기분이, 예, 많이 드는 그런 야구 직관이었습니다.
맞아요.
정말 위기다, 한화이글스 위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참 워터 페스티벌이었는데 역전 페스티벌이었다. 참 여러분 정말 기분 찝찝하게 집에 들어갑니다. 제발 한화이글스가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되는데 제발 정신 차려서, 제발 정신 차려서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?
안 무너져요. 안 무너져. 괜찮아.
이거 너무 걱정되네. 다시 한화이글스가 비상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기분 더럽네 진짜. 씨. 여러분 다음 직관 다음 라이브에서 만날게요. 너무 기분이 안 좋아.
안녕.